안녕하세요. 오늘은 오스트레일리아 가오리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오스트레일리아 가오리는 가장 위험한 수생동물 중 하나로 알려져 있습니다. 그들의 침에는 강력한 독이 들어있어 인류에게 위협을 가하고 있습니다. 이 가오리는 주로 오스트레일리아 북부와 서부의 해안 지역에서 발견되며 또한 인근 해역에서도 발견됩니다. 가오리는 일반적으로 작고 투명한 몸을 가졌으며 이 특성 때문에 물속에서 쉽게 감지되지 않아 안전에 대한 경계가 필요합니다. 가오리의 침에 담겨있는 독소는 심각한 통증과 심지어 사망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. 독은 빠른 치료가 필수이므로 가오리에 맞았을 때에는 즉시 응급조치를 받아야 합니다. 가오리에 씻기거나 물을 움켜쥐는 행동은 독소의 퍼짐을 가속화시킬 수 있으므로 피해야 합니다. 가오리에 씻겼을 때에는 치명적인 결과를 초래할 수 있으므로 가오리가 서식하는 해변이나 바다에서는 주의가 필요합니다. 또한 수영이나 다이빙을 즐기는 사람들에게는 반드시 안전조치와 지침을 따라야 합니다. 오스트레일리아 가오리는 매우 위험한 수생생물이지만 충분한 주의와 안전조치를 취한다면 위험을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. 함께 안전한 바다 활동을 즐기고 오스트레일리아의 아름다운 자연을 경험하는 데 주의를 기울여 줍시다. 함께 안전하고 즐거운 여행을 즐기십시오. 감사합니다.